안녕하세요. 파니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언제까지 이 사태가 계속될지 어, 상황들에 대해서 좀 볼 거고요. 또 조금, 어, 예방할 수 있는, 어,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어, 그런 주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주제를 하긴 하는데 아, 사실 저에게 상담 받으신 분들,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요즘에는, 어, 이 질문을 제일 많이 하시는 것도 있고, 또, 어, 지금 코로나가 너무 뭔가 사그라들지 않고 계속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저도 걱정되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드를 섞을 거고요. 삼월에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선 음, 황제 카드하고 열 개의 펜타클과 그리고 여왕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금 삼월 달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태는 굉장히 많이, 어, 그 바-, 전염성의 그런 위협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고 또 되게 강력하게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황제 카드도 그렇고 이 여왕 카드도 그렇고요. 굉장히 그 위치 자체가 사람들의 그런 삶을 뒤흔들 수 있을 정도로, 음, 많이, 음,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고, 그렇다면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들고 있고, 네, 그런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열 개의 펜타클 또한 지금 그 바이러스 자체가 우리나라의 곳곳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다라는 것이 보이고요. 그리고 또한, 어, 감염이 될 수 있는 우려가 있는 그런 이제 그런 분들, 그리고 아직은 드러나진 않지만, 어, 몸속에, 어, 감염의 그런 보균자가 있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가장 조심하고 또 가장 주의가 필요한 그런 삼월달을 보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방법이 있겠죠. 우선은 방법이라든지 대처 방법 이런 걸 보기 전에 어, 다가올 사월달의 상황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컵의 에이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펜타클의 시종이 나왔고, 그리고 스트렝스, 힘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사월이 되면 그 코로나 바이러스 이거에 대해서 뭔가 조금 더 대처 방법, 그리고 어, 이 바이러스를 조금 더 좀, 어, 뭐라고 할까요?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잡혀서, 어, 많은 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대처하거나 좀 더, 어, 방법이 있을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Ace of Cup은 손 위에 이렇게 컵이 올라와 있는 건데, 그 방법을 내, 어, 우리가 뭔가 이제 좀 더 지금보다는 진압시킬 수 있거나 그 바이러스를, 어, 확산을 계속시키는 것을, 어, 듣는, 듣는 것보단, 어, 이것을 좀 더 막는 방법, 그리고 강력한 대처 방법, 규제 방법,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어, 이렇게 시종이 한 사람이 펜타클을 딱 잡고 있죠. 이런 걸로 봐서는, 어, 여, 모든 곳이 이렇게 딱 잡혔다 이런기보다는 좀 심한 곳, 네, 그렇게 해서 많이 염려됐던 그런 부분, 그런 지역도, 어, 많이 삼월 달보다는 규제가 돼서 잡히거나, 그리고 확진자가 더 늘지 않게끔, 네, 대비를 하거나 그런 소식이 들려오거나, 네, 그런 상황들이 들릴 것 같습니다. 바이러스가 눈에 보이지 않아서 무섭고 두렵기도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굉장히 그런 강한 정신력, 사람들의 그런 이겨내겠다는 강한 정신력이 지금 나타나는 카드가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눈에 보이지 않는 무서운, 어, 이런 맹수와 같은, 네, 사람을 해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맹수와 같은 보이지 않는, 어, 뭐 그런 맹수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강하게 그것을 제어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나타나고 그것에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어, 바이러스를 좀 더 대처할 수 있는, 네, 잡을 수 있는, 네, 그런 대처 방안들이 들리고, 들리는 것 같습니다. 어, 삼월, 사월 이렇게 봤을 때는 사월 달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이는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 오월 달을 제가 더 보겠습니다. 네. 오월 달은요. 두 개의 컵이 나왔고 여덟 개의 컵이 나왔고 그리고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공통된 제 눈 안에 들어오는 것은 다 컵들이 이 카드 안에 보인다는 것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컵의 에이스, 여기 컵이 먼저 등장했었죠. 사월 달에. 뭔가 사람들이 이때 치유 방법 아니면 좀 더 어, 규제되거나 잡혀가는, 바이러스가 잡혀가는 그런 소식들을 사월 달에 좀 더 볼 수가 있는데 오월 달에는 확실히 사람들이 그래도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안심을 하고 있고 그 방법에 대해서 잡아가고 있고 그리고 대처 방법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이고 확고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느낌의 카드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힘을 합치고 방법과 방법을 서로에게 알려주고 그리고 뭐 여러, 요즘 시대는 그래도 좋은 게 뭐 뉴스도 쉽게 볼 수 있고 유튜브, 방송, 정보 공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런 방법들이 빠르게 전파가 될 거고요. 그런 것들이 잘 쌓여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해방이 되어가는, 네, 그런 좀 좋은 소식들이 보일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이 절제 카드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치유의 그런 의미의 카드가 있는데 그 전에 힘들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치유를 하면서, 네, 그리고 치료도 받으면서 그 전에 힘들었던 분들도 또 아프셨던 분들도 많이 치유가 돼가고 그리고 좀 더 회복의 단계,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네, 이어갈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카드가 보이는 걸 보니 제 마음도 좀 놓이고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 삼월달은 많이 그 파-, 바이러스의 힘이 굉장히 막대하고 크고 전파력도 굉장히 세고 이런 것들이 보였으나 사월로 갈수록, 어, 그것을 잡아가는 그리고 방안들이 생기고 그리고 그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질병에 대한 뭐 대책 방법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잘 잡혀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잡혀가고 음, 뭔가 이렇게 예방할 수 있는 네, 그런 조금 긍, 긍정적인 모습들이 사월에 좀 더 보이고요. 오월에 어, 많이 그걸로 인해서 호전되고 확진자들도 줄어가고 그리고 우리 삶에서 그 위협적인 바이러스가 많이 떨어나, 어, 많이 이렇게 줄어들어서 일상생활을 좀 더 예전처럼 어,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단계로까지 점차 점차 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치유의 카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는 어, 좀 더, 어, 지금 어떤 방법이 없다 뭐 이렇게 하지만 지금은 이런 치유 쪽으로도 어, 어떤 좋은 소식, 희소식 이런 것들이 들릴 수도 있는 네, 그런 카드들이 보이니까 좀 더, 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삼, 사, 오 이렇게 한 두 달 정도는 저희가 어, 버텨야 하긴 하겠네요. 어, 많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그러시는데 저 또한 걱정이 되는 마음으로 오늘은 이런 주제로 지금 하는데요. 그래도 더 악화된다는 느낌보단 조금씩 조금씩 호전이 되고 그리고 방법들이 나온다는 것에 대해서 좀 더 마음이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가 굉장히 좀 불안하고 두렵고 한데 어떻게 하면, 어, 우리가 좀 더 예방을 할 수 있을지 방법에 대해서 한 세 장 정도 제가 더 뽑아보겠습니다. 네, 어, 지팡이의 여왕과 그리고 검의 에이스 그리고 컵의 왕이 나왔습니다. 컵의 왕은 우선 흐르는 물이 굉장히 상징이 되는데 그리고 그 위에 굉장히 유연하게 컵을 들고 있어요. 흐르는 물은 고여있지 않기 때문에 계속, 어, 청결을 많이 유, 유지를 하죠. 고여있는 것보단 계속 흐르는 물에, 어, 손을 씻거나 발을 씻거나 그리고 닿는 어떤 모든 부분에 있어서 청결을 많이 유지하는 게 좋고 흐르는 물뿐만, 물에 씻는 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뭐 소독제도 있을 것이고 다양하게 있죠. 뭐 소독하는 스프레이도 있을 것이고 굉장히 청결을 많이 요구합니다. 내가 청결을 하고 주변을 좀 깨끗하게 하고 신경을 많이 쓰-, 어, 그런 쪽으로, 어, 쓸수록 많이 예방할 수가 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어, 컵의 왕은, 음, 막 굉장히 무언가를, 음, 뭐랄까요. 고민을 먼저 하는 스타일보단 좀 더 유쾌하고 그리고 좀 더 긍정적인, 네, 그런 쪽으로 생각하는 스타일이 컵의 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사하는 바는 청결과 또 해야 할 뭐 마스크를 쓰다든지 해야 할 그런 대비책은 하나, 정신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긍정적으로, 그리고 사서 먼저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은 좋지 않다. 네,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조금의 뭔가 이렇게 어, 증상이 보인다면 물론 걱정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게 무조건 어, 코로나 바이러스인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예민하게 걱정이 되는 것이 오히려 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났다는 것은 좀 더 긍정적으로 돌아볼 필요가 있고 좀 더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컨디션이 오히려 좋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오히려 좋다고 나옵니다. 어, 그리고 검의 왕도 비슷해요. 청결을 어, 나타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어, 이런 공기 중에, 네, 그리고 이 뭔가 사람과 사람 간에 저촉하는 그런 것들 중에서도 어, 내가 공기 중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거가 보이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조심하고, 굉장히 뭐 누군 뭐 뉴스에도 나오고 뭐 정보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알려진 거긴 하지만 뭐 마스크라든지 또 뭐 기침을 할 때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손으로 막고, 네, 이렇게 팔로 막죠. 아니면 휴지를 막고 이렇게 어, 주의를 하면서 하시는 게 좋다 이런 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지팡이의 여왕은 어떤 뜻이냐면요. 이 여왕 또한 어, 지금 왕관을 쓰고 있고 이렇게 딱 앉아서 무언가를 좀 기다리는 것처럼 보이죠. 어, 조금 더 그 조급한 마음보다는 인내하고 기다리는, 네, 그런 좀 마음을 좀 잘 다져보시고, 네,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나옵니다. 지금 여러 음, 분들이, 모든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아서 삶이 굉장히 어, 영향을 많이 받고 힘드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어, 직업에 타격을 받거나 또 어떤 활동하는 분야에서 타격을 많이 받거나 되게 다양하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삶에 지금 영향을 직접적으로 주고 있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인내를 갖고 또 기다리는, 예, 그런 마음을 좀 강하게, 네, 마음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정신력을 상징하는, 네, 카드가 가장 먼저 나왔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정신력이 굉장히, 네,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예방 방법이 될 거라고 나옵니다. 어, 이렇게 뭐 나왔는데요. 제가 조언의 카드를 다른 카드를 통해서 세 장만 더 뽑아보고 마치겠습니다.
비슷하게 나오긴 한데요. 어, 여기 어떤 사람이 이제 이거는 어, 트레이닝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네, 수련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물 속에서 이렇게 하는데 어, 시사하는 바는 그거죠. 아까 컵의 왕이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어, 흐르게 어, 공기도 순환시키고, 그리고 내가 있는 곳 공기를 잘 순환시키고, 그리고 또한 청결적으로도 계속 어, 청결을 유지하고 흐르는 물에도 잘 씻고, 그러면서도 이 모든 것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내면적으로도 어, 잘 단련이 될 수 있게 내 스스로를 괜찮다 괜찮다 굉장히 어, 잘 다독이면서 이끌어 갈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언젠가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나갈 것인데 그 사이에 나를 지키는 방법은 나의 정신수양. 네, 그러면서 나를 겉으로는 청결적으로 지키고 내 내면적으로는 정신적으로 완전 무장을 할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젊은 사람이 어떤 길을 가는 이런 과정을 나타내는데, 이것 또한 어떤 삶을 길게 봤을 때는 되게 짧은 그런 순간 중에 하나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 삶에서 되게 지나갈 수 있는 네, 그런 어, 지금 위기지만 잠깐의 그런 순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위로를 받으시고 어, 어떻게 보면 우린 넘어갈 수 있다. 네, 극복해 나갈 수 있다. 그 다음에는 또 긍정적인 날들이, 더 좋은 날들이 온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제 그림들이 되게 재밌죠. 이거는 이제 어, 코리안 샤먼이라고 해서 어, 이 한국 스타일로는 이렇게 네, 뭐 옛날에 이런 민속, 네, 무속 이런 시, 스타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기도를 하고 바램을 이렇게 나타낸 그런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종교가 있으신 분도 있으시고 없으신 분도 있고 다양하게 뭐 믿는 뭐 마음들도 있으시고 하지만 그런 다 같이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는 빨리 지나가길 바라는 마음이 다 누구나 똑같으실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어, 복을 빌어주는 마음으로, 그리고 나의 안, 어, 뭐랄까 안전을 네, 비는 그런 마음으로 보내시는 것이 어, 가장 좋고, 가족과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도 어, 괜찮은지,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어, 안위를 네, 빌어주는 마음으로 보내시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고 또 어, 이런 위기를 잘 대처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네, 그런 방법이라고 나옵니다.
삼월, 사월, 그리고 오월을 이렇게 봤습니다. 어, 예상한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은 굉장히 막 확진자도 넓어지고 퍼지고 그렇지만 점차 방법들이 잡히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그런 사그라지는 그런 좋은 뉴스들이, 어, 소식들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